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서중환입니다. 금일은 게발선인장 꽃 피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이 게발선인장이고요. 날씨가 쌀쌀해지면 만개한 꽃을 뽐내는 게발선인장이 떠오르곤 합니다. 이쁜 꽃을 보면서 집에서 잘 키워야지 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웃으시면서 사서 가셨다가 금세 꽃이 떨어져서 슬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분명 잘 죽지 않고 빛이 적어도 잘 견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왜 개화가 되지 않나요? 라고 꽃을 왜 떨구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게발선인장의 개화하는 조건과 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게발선인장은 품종에 따라서 개화하는 시기가 다르고 지금 구매하는 품종은 대부분 가재발선인장이 되겠습니다. 늦가을부터 겨울 구간에 개화를 보실 수 있는 품종이고요. 이 품종도 개화 조건을 맞춘다면 봄철 개화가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봄철 개화가 되는 그런 품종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품종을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꽃 피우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발! 개화를 위해서는 빛과 어둠 그리고 온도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충분한 빛으로 식물의 왕성한 성장을 끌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개화를 위해서 밝고 충분한 빛이 필요하고요. 밝은 나무 그늘과 같은 환경에서 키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습니다. 간접빛을 충분히 확보해서 키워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개화 전에는 빛을 10시간에서 12시간이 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 강력한 직사광선에 잎이 상하거나 노랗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둠과 빛을 분명히 나눠 주셔야 되겠습니다. 어둠의 시간이 개화 전에는 매일 12시간에서 14시간 이상 필요하겠습니다. 실내의 경우 간접 조명이나 등으로 인해서 낮과 밤에 구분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개화를 보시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통은 저녁 6시를 시작해서 다음날 아침까지 차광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긴 어둠의 기간이 6주에서 8주 동안 지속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생지 환경을 떠올리면서 계절감 있게 성장시켜 주시는 것이 좋고요. 하루에 12시간에서 14시간 이상의 어둠을 지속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시기는 보통 9월 중에서 시작해서 8주간 지속을 해야 되고요. 가장 좋은 것은 자연 속에서 이 시간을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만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천과 그늘막 등을 이용해서 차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온도는 10에서 16도 사이로 지속을 해야 되겠습니다. 성장기에는 주간에는 21도에서 25도의 온도가 좋고요. 야간에는 15도에서 18도, 늦가을과 겨울로 갈수록 계절감 있게 그렇게 키워주시면서 조금 더 낮은 10도에서 16도의 온도에 노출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위에 약해서 5도 이하의 온도에는 냉해를 입을 수 있고요. 30도 이상의 고온에는 꽃을 떨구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추워질수록 물주기를 줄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겨울로 갈수록 물주기를 제한해서 휴면기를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휴면은 개화를 촉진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꽃봉오리가 나오면 아름다운 꽃으로 만개하기까지 보통 한 10주에서 12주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꽃봉오리가 떨어진다면 과습과 환기 부족, 높은 온도, 그리고 너무 많은 직사광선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꽃이 피면 통풍이 잘 되는 곳으로 옮겨주시고요. 직사광선이 장시간 들어오지 않는 곳에 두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밝은 간접광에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개화가 일어나서 자리를 잡았다면 점차적으로 물주기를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게발선인장 꽃 피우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